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챗GPT를 제친 중국 에이아이가 있죠. 바로 딥시크인데요. 무려 일억 다운로드를 돌파했다는 사실입니다. 아, 엄청나죠? 어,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SOXL 투자하는 이유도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중국에서 개발된 인공지능 모델이죠. 딥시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부터 심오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런데 이 딥시크 정말 딥하게 세상을 놀라게 만들고 있네요. 최근 뉴스 기사를 좀 찾아보니 딥시크가 출시된 지 한 달 만에 누적 다운로드 일억 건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와, 이거 정말 엄청난 숫자 아닌가요? 일억 다운로드라니. 대한민국 인구의 두 배에 가까운 숫자가 한 달 만에 이 에이아이 모델을 다운로드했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이게 마케팅 단 일 원, 단돈 일 원도 안 쓰고 이뤄낸 성과라는 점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입소문만으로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니 딥시크 정말 무서운 신예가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딥시크의 성공 스토리를 자세히 한번 파헤쳐보고 이 에이아이 열풍이 왜 우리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기회가 되는지, 특히 왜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추종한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SOXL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와 연결해서 알기 쉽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아이 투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꿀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어, 우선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그 전에 좀 볼게요. 어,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 에스앤피 오백이 모두 하락을 했네요. 어, 다우산업 사만 삼천사백이십팔 점 공이 포인트로 마이너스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고요. 나스닥 종합 만 구천오백이십사 점 공일 포인트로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 육천십삼 점 일삼 포인트로 마이너스 일 점 칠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니케이 상해 종합, 항생, 프랑스는 상승을 했고요. 반면에 영국, 독일은 하락을 했네요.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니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들고 왔습니다. 대다수가 뭐 나스닥 하락, 왜냐하면 뉴욕 증시가요, 소비 심리 꺾이자 주가도 꺾였다는 내용, 그리고 인플레 공포가 지금 스물스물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둔화에 대한 공포, 미국 삼 대 지수가 급락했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에스앤피 오백 맵을 딱 펼쳐보니 이거 웬걸 다 지금 거의다가 빨갛게 지금 물들었죠. 단풍잎도 아니고요 지금.
엄청난 하락을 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하락, 애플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 아마존은 무려 이 점 팔삼 퍼센트 하락, 테슬라 무려 마이너스 사 점 육팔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도 마이너스 사 점 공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브로드컴도 마이너스 삼 점 오육 퍼센트 하락, 구글 마이너스 이 점 칠일 퍼센트 하락, 메타 마이너스 일 점 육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한마디로 아, 대다수의 종목이 하락했네 라고 보실 수 있죠. Fear and Greed Index 보면은 얼마 전에 뉴트럴 중립 구간이었다가 이렇게 주가가 내리니 다시 공포 구간으로 떨어졌네요. 삼십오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이 딥시크입니다. 이게 어, 본격적으로 딥시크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어, 매일경제신문 보도를 좀 훑어봤는데 딥시크 앱은 지난달 일월 일일에 애플 앱스토어하고 안드로이드 앱 마켓에 조용히 출시되었습니다. 그런데 출시 후 정말 놀라울 속도로요. 사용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한 겁니다. 단 이십구 일 만에 일억 일천만 다운로드를 기록했다라고 하고요. 주간 활성 이용자 수 더블유에이유는 한때 구천칠백만 명, 거의 우리나라 인구의 우리나라 한 사천팔백, 거의 오천은 안 되지만 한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배죠. 거의 일억 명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매주 딥시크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부분. 초반엔 다운로드 수가 주간 이십팔만 오천 건 정도로 그렇게 폭발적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추론 모델 알원이 출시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 건데요. 알원 모델 출시 직후 다음 주 바로 다운로드가 무려 이백이십육만 건 껑충 뛰었죠. 그 다음 주에는 무려 육천삼백만 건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알겠지만 정말 수직 상승을 했었고요. 미처, 어, 맞춰 마치 로켓이 발사되는 듯한 엄청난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지난 일월 이십칠일 딥시크 알원 모델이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 삼 점 오 모델과 견줄만하다는 평가가 나왔죠. 더욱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요. 심지어 앱스토어 무료 앱 다운로드 순위에서 챗지피티를 제치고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도 토했고, 어, 챗지피티는 에이아이 챗 곳에 이제 대명사처럼 여겨지는 존재죠. 그 챗지피티를 신생 에이아이 모델이 단숨에 뛰어넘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사건이죠. 물론 성능은 봐야 되겠지만요. 어, 중국의 가장 큰 명절이죠. 춘절과 이 시기가 겹쳐서 딥시크 인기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 중국인들이 가족들과 모여 명절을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딥시크가 화두가 됐겠죠. 그래서, 어, 에이아이 모델 한번 설치해보고 그리고, 어, 서로 이야기하면서 아마 이런 게 아마 주요하지 않았나, 주요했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딥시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성과를 마케팅 비용 영 원, 단돈 일 원도 없이 영 원으로 만들어냈다는 건데, 보통 기업들이 신제품을 출시하면 어떻게 할, 하죠? 엄청난 마케팅 비용을 쏟아붓잖아요. 광고하고 그래야지 사람들이 그 서비스를 써줄 거잖아요. 그런데 딥시크는요, 어떻게 보면은 그 입소문, 오직 입소문으로만 일억 다운로드를 달성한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딥시크와 대조적으로 이전엔 중국 에이아이 스타트업 중에 주목받았던 문샷 에이아이가 있었는데, 문샷 에이아이에 키미라는 모델이 있었거든요. 키미는 지난해 삼월부터 마케팅에 무려 구억 위안, 우리 돈으로 약 천칠백팔십억 원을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아, 이거 천문학적인 숫자죠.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막대한 마케팅 비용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키미는 딥시크만큼 그렇게 폭발적인 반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운빨이 좀 작용한 걸까요? 결국 본질적인 기술력과 사용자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는데요. 마케팅만을 의존해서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뭐 사용자 수를 어, 폭발적으로 늘릴 수는 있겠죠, 한 번에. 근데 이게 한계가 있다는 거죠. 어, 이제 딥시크 이야기를 잠시 접어둘게요. 아, 에이아이 산업 전체를 좀 더 큰 그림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혹시 에이아이 기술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에이아이 기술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엄청난 속도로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힘들었던 일들이 지금 현실이 되고 있는데요. 어, 에이아이 챗봇 다들 써보셨죠? 거기 보면은 이미지 생성 뚝딱 해주고요. 저도 가끔 사용하죠. 그리고 음악 작곡도 해주고 영상 편집도 해주고 진짜 다양한 분야에서 에이아이 기술이 우리 삶 속에 지금 깊숙하게 파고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 발전 핵심 동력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예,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에이아이 모델, 특히 딥러닝 모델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학습하게 되죠. 복잡한 연산 또한 처리해야 됩니다. 이러한 작업을 수행하려면 고성능 반도체 칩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지피유, 에이아이 연산에 특화된 칩이죠. 에이아이 시대 금맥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 중요성이 나날이 커지고 있는 실정. 그래서 엔비디아가 무려 시가총액 일 위를 탈환하는 애플을 제치고요. 그런 현상도 일어났죠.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강력한 성능의 반도체 칩에 대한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이 증가한다는 것은 그만큼 반도체가 많이 팔린다는 내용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투자 상품이 등장하게 되겠죠. 바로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추정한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SOXL. 어, 에스오엑스엘은 제가 투자하고 있고요. 어, 전 세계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를 세 배로 추정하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기초자산 변동폭을 확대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상품이고요. 물론 위험도 세 배로 커집니다. 그래서 절대 제가 신중하게 투자하라고 말씀드리죠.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자, 어, 자신의 가용자산을 모두 에스오엑스엘에 몰빵 투자하시면 진짜, 어, 자신의 자산이 몰빵으로 날아가는 그런, 어, 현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기 자산의 세 배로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자산일 수도 있고요. 그런 상품일 수도 있고요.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또 단기간에 자신의 자산이 엄청나게 소멸하는 그런 상황도 겪게 되기 때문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SOXL 차트를 들고 와봤습니다. 월봉 차트인데요. 보면은 어, 삼십일 점 육육, 어, 한 주당 삼십일 점 육육으로 지금 거래가 됐죠. 어, 이게 조금 하락했다고, 하락했다고 보이는데 잠시만요. 스퀘어. 어, 어, 그쵸. 이게 월봉 차트 보면 이십팔 점 팔일, 무려 구 점 일일 퍼센트나, 어, 간밤에, 어제만 해도 이제 어제 저녁, 어제 저녁이죠. 장이 시작되기 전에는 이렇게 삼십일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엄청난 일봉상 보면 폭락을 했죠. 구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폭락 있잖아요. 폭락은 어떻게 보면 부자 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계속 진짜 끝도 없이 이렇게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매수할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적은 돈으로 이 좋은 주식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되기 때문에 이 하락이 뭐 저는 그렇게, 어, 두렵지 않습니다. 올라가겠죠. 어느 정도 여기 바닥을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아직 양봉이기 때문에요. 만약에 이 양봉으로 끝나게 되면 다음 달, 다다음 달도 양봉으로 끝날 거고, 어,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끝날 거다 예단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월 달에 갑자기 폭락이 다시 와서 음봉으로 내려왔을 때 이 백이십 월선을 지지하는지는 꼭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이탈했다가 지지해서 다시 올라갔죠. 이때도 지지했고요. 이런 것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어, 좋은 주식 싼 값에 살 수 있는 그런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 봤을 때도 뭐 지금 과열된 구간도 아니고요. 두려워할 이유가 없죠. 두려워할 이유가. 어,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좀 보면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에이에스엠엘 등 글로벌 반도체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들을 주요 구성 종목으로 포함하고 있다. 이 기업들은 에이아이 시대 핵심 부품인 고성능 지피유, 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 등을 생산하는 기업들이죠. 에이아이 산업이 성장하면 이 기업들의 실적도 자연스럽게 개선될 가능성이 높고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SOXL은 이러한 반도체 산업의 성장 잠재력에 세 배 레버리지로 투자하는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다시 잠시 딥시크로 돌아와 볼까요? 딥시크의 이런 폭발적인 성공은 결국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뜨거운 관심, 높은 성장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딥시크처럼 뛰어난 에이아이 모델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에이아이 기술이 다양한 분야로 확산되면 확산될수록 반도체 수요는 어떻게 될까요? 더욱 증가하게 되겠죠. 결국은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개선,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결국은 SOXL 투자 수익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투자 리스크 분명히 존재합니다. 엄청난 하락 경험하셨죠? 어젯밤만 해도 이렇게 일봉상으로 보면 변동성이 어마무시합니다. 어, 그러니까 절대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예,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뭐 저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가용자산 있다. 구십 퍼센트는 딱 띄워놓고 나머지 십 퍼센트만 분할 매수 통해서 투자 시점에 분산 투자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뭐 떨어지거나 이렇게 어느 정도 떨어질 때는 매수 안 하고 이렇게 다시 상승 추세에 올을 때만 이렇게 조정받을 때 모아가는 거죠. 그렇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투자 성향 반드시 파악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하락이 진짜 두렵고 어, 주식을 팔아버려야, 팔아버려야 되겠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혹시 드신다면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신중하게 투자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맺은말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미래는 정말 밝다고 생각합니다. 딥시크 성공은 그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반도체 산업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고 SOXL은 이 성장의 과실을 향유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어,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에이아이 시대의 반도체 시도는, 반도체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함께 미래를 만들어갔으면 좋겠고요. 무조건 투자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투자 권유 아닙니다. 투자 결정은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지셔야 합니다. 항상 신중하게 하시고 돌다리도 두들겨보며 건너듯이 다시 한번 신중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도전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